안녕하세요. 네트워크 마케팅의 이론과 실무를 배우는 것 한네협의 곽미송입니다. 우리 사장님들 어떻게 후원 잘하고 계시나요? 오늘은 저희 네트워크 마케팅 한네협에서 우리 사장님들에게 후원용 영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제가 네트워크 사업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왜 하세요? 컨설팅을 제가 하러 가면 제일 많이 질문을 드리는 게 우리 사장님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왜 시작하셨어요? 라고 질문을 많이 드려요. 첫 번째, 제일 공통적으로 많이 하시는 이야기가 돈 벌려고요. 맞아요. 사장님들 돈 벌려고 네트워크 사업을 하시는 건 맞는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조금 더 음, 고급지게 표현을 할까 한번 <laughs> 누군가와 마음을 터놓고 그 사람의 공감대를 이끌어내는 어, 스토리텔링 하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 거죠. 스토리텔링을 할 때는 사장님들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되세요. 나는 체계적으로 이야기하고 상대방은 감정적으로 받아들인다. 다시 말씀드려요. 나는 systematic, 체계적으로 이야기하고 상대방은 감정적으로 받아들인다. 좋게 말하면 감성, 더 좋게 말하면 갬성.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우리가 사람들은 다 자기는 이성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는 다 체계적인 생각을 하는 이성적인 사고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께서 최대한 어, 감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것보다는 우리 사장님들이 저는 세 가지 이유에 의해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합니다. 이렇게 표현한다라면 훨씬 퀄리티가 있어 보이죠. 저는 첫 번째, 네트워크 사업의 전망성에 대해서 일단 오 대 욕망 시장에서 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. 이게 무슨 말이냐. 어, 사람이 돈을 쓰는 다섯 가지 영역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음식, 그죠? 두 번째는 뷰티, 세 번째는 건강, 보조식품, <laughs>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리빙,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매칭. 어, 여기에서 우리는 건강보조식품은 건강 분야에 들어가잖아요. 그 말인 즉슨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돈이 없다 하더라도 살 수밖에 없는 영역은 건강과 음식과 그다음에 뷰티 시장인 거죠. 사 번, 오 번은 둘째 치더라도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 사장님들이 앞으로 건강보조식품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거다라는 것을 염두에 둔다라면은 네트워크 마케팅 제품들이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한번 객관적으로 알아보실 수 있게 되는 거죠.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아침에 이런 식으로 이제 영양 클린즈, 아침에 식사를 하지 않아요. 저희 집은 아침밥을 먹이지 않아요, 애들한테. <laughs> 어, 그 대신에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이 한 잔의 주스로 모든 거를 다 커버를 한다라는 거죠.
이제는 시대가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도 어떻게 하면 내 제품이 생활 속으로 흡수가 될 수 있을지, 저 같은 경우는 좋은 분들의 도움 덕택에 지금은 간단하게 식사를 아침에 이렇게 영양 음, 주스 한 잔으로 가능하다라는 거. 그래서 네트워크 사업은 오 대 욕망 시장에서 삼 위이기 때문에 이 시장은 인류가 살아있는 한 영원히 갈 거라는 거죠. 사람은 건강해야 살잖아요. 그죠? 그럼 두 번째는 퍼스널 브랜딩을 하기는 네트워크 마케팅만큼 쉬운 게 없어요. 우리가 사장님들 제품을 만듭니까? 아니면은 회사 이미지 광고에 신경을 씁니까? 우리가 하는 거는 딱 뭐예요? 나를 광고하는 일인 거죠. 나를. 나를 광고한다라는 거는 이 제품이 좋아. 하지만 내가 좋으면 이 제품이 더 좋아. 근데 당신이 싫어요? 그러면은 나는 당신 제품 안 먹어요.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. 왜냐? 사람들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. 그래서 사실은 우리 사장님들이 자신을 어떻게 퍼스널 브랜딩을 할 것이냐, 그거에 의해서 사장님들의 사업의 매출 규모도 달라지고요. 누군가가 우리 사장님을 찾아와서 사장님들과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는 온라인 마케팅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퍼스널 브랜딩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접목을 하신다라면 물론 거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저는 큰 골격만 어, 말씀드리는 겁니다. 네트워크 사업에서 퍼스널 브랜딩으로 사장님들께서 만들어 가신다면 이건 너무 쉬운 사업인 거죠. 정말 쉬운 사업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, 그 다음에 저는 이것 때문에 사실은 지금은 많은 분들한테, 특히 삼십 대, 사십 대 여자분들한테 기꺼이 네트워크 사업을 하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 세 번째. 사장님들 스페셜리스트라는 단어 들어보셨어요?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도 가장 정말 스페셜한 소수, 그리고 이 사람들에 의해서 일이 구성이 되는 영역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아는 지인도 항상 자신을 소개하기를 어, H금융의 스페셜리스트 누구누구입니다. 이렇게 표현을 하셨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스페셜리스트? 와, 멋지다. 나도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. 그랬는데 어느 날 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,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마케팅 스페셜리스트 곽미송입니다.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. 왜 제가 스페셜리스트냐? 사장님들, 네트워크 마케팅의 한 분야에서 십 년 넘게 일을 하면서 또 한 회사에서 일 년 만에 상위 일 퍼센트 연봉을 만들어 가면서, 그리고 또 그 포지셔닝에서 안정적으로 유지 발전, 경험, 컨셉, 온라인, 오프라인, 영업 어디에 내놔도 저는 스페셜리스트로 저만이 갖고 있는 경험으로 누군가와 같이 소통할 때 어, 정말 시간당 페이가 센 거죠, 이제는. 그 영역을 저는 처음부터 가졌느냐? 아니라는 거죠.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처음에 저를 아시는 분들은 어떻게 네가 이렇게 성장했는지. 음. 그런데 저는 그 성장의 가장 큰 발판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얻은 무수히 많은 경험이라고 봅니다. 저만이 가질 수 있는 그 스페셜리스트를 음, 꿈꾸는 분들이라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한번 알아보시기를 저는 추천드려요. 그래서 다시 정리드리자면 네트워크 사업의 전망성, 첫 번째는 오 대 욕망시장에서 삼 위인 건강 쪽에 포커싱이 되어 있고, 두 번째는 퍼스널 브랜딩 하기가 너무 쉽다. <laughs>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<laughs> 너무 쉽다. 세 번째는 당신도 스페셜리스트가 될 수 있다라는 장점인 거죠. 그래서 모든 제 영상을 청취하시는 많은 분들이 스페셜리스트로서 어떤 분야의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좋은 결과를 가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